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학교 정규 수업 외에 학교와 지역사회의 교육자원을 연계하는 늘봄학교는 초등학교 방과 후와 돌봄 프로그램을 통합한 국가교육 서비스인데요. 충남 지역의 늘봄학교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충남교육청 이규훈 장학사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어, 앞서서 제가 늘봄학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긴 했는데요. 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정책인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늘봄학교는 사, 인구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그리고 사교육비 경감과 그리고 학부모의 양육 부담을 완화하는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저출생 위기가 점점 심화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제 사교육비 증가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고요.
음.
어, 그렇다 보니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제 아이들을 키우시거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계시고요. 어, 이런 부분이 결국은 이제 인구 아이들을 낳는 분, 부분에 대해, 대해서도 좀 어려움을 느끼신다라는 인식이 있고요.
네. 음. 네.
어, 이걸 해결하기 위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어, 국정과제로 늘봄학교 정책을 추진하게 되었고요.
음.
어, 늘봄학교에 대해서 조금 자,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네.
어, 늘봄학교는 기존 방과후 학교와 그리고 돌봄을 통합해서 단일화하는 체제를 만드는 정책입니다. 어, 주요 특징으로는 어, 이십사 년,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일 학년, 그리고 내년, 내년에는 어, 일 학년부터 이 학년, 그리고 어, 이십육 년에는 이제 전 학년까지, 전 학년까지 희망하는 초등학생 누구에게나 이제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음.
어, 이 밖에 이제 초일 맞춤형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요.
네.
어, 희망하는 아이들에게 매일 두 시간, 두 강좌 이내에서 무료로 제공을 해줌으로 해서 학부모님들에게 이제 부담을 좀 줄여주겠다, 그런 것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진로 탐색 등 약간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겠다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현재 도내 학교에서의 늘봄학교 운영 현황도 좀 짚어볼 수 있을까요?
어, 충남은 현재 이제 총 사백이십사 개 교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그 중에서 이제 두 개 교 정도가 휴교인 상태라서요. 어, 사백이십이 개 교가 이십사 학년도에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일 학기에는 백십구 개 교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학기에는 이제 백십구 개 교와 더불어 삼백삼 개 교가 운영을 해서 이 학기에는 이제 전체 이제 확대될 예정인데요.
네.
학교 수로 보면은 조금 아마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음.
학생 수로 살펴보면요. 어, 저희가 이제 이십사 년도에 이제 입학한 일 학년 친구들이, 어, 만 육천 명 정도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일 학기에 참여하고 있는 친구들이 한 만 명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한 육십에서 육십삼 퍼센트 정도가 현재 늘봄학교를 받고 있으니 아마 적지 않은 숫자라고 저희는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런데요, 이 늘봄 학교의 확대 운영에 대해서는 교사단체 등 교육 현장에서는 좀 업무 부담, 또 뭐 인력, 공간 부족 등의 우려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어, 이전 학교가 이전과 달리 사실은 학생들에 대해 안전이 좀 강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교육 활동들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다 보니 이제 학교에서 새로운 업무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늘봄학교라는 또 새로운 업무가 들어오니 이 부분이 이제 선생님들께 이제 새로운 또 업무로서 또 과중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고 계시기도 하시고요.
음. 네.
그리고 공간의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걱정을 많이 하고 계셔요. 그래서 어, 공간 부족 같은 경우에도 어, 학교가 이제 수업이 끝나면, 정규 수업이 끝나면 이제 비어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규 수업이 끝나고 방과후도 운영되고 돌봄도 운영되고 그리고 어, 아이들 상담도 해야 되고요. 학부모 상담도 해야 되고 동아리 활동, 그래서 기타 다른 활동으로 사실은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늘봄 학교가 들어옴으로 해서 이제 프로그램들이 좀 더 확대되고 다양화되면은 좀 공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고 계신데요. 어, 이제 우리 교육청은 이제 작년에 이제 시범교육지원청을 운영을, 시범교육청을 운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운영을 하면서 가장 큰 원칙, 원칙이 어, 학교와 그리고 교사에게, 선생님들께 부담을 주지 않는 원칙이었고요. 어, 그래서 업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 교육지원청의 늘봄 지원센터라는 곳에서 이 그, 그 곳에서 늘봄 지원센터에서 업무를 좀 더 많이 해주면서 선생님들과 학교의 부담을 줄여주려고 하고 있고요.
네.
어, 일예로 저희가 이제 올해 하고 있는 이제 초일 맞춤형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이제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저희 지역에 다양한 이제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지원 사업들도 어, 교육지원청 늘봄지원센터에서 직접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뭐 강사비 채용 아니면은 뭐 봉사자 뭐 인건비 지급 뭐 이런 행정적인 업무를 전담을 하고 계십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사실은 늘봄지원센터의 인력을 좀 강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한 오십오 분에 오십오 분 정도의 어, 늘봄학교를 전담하는 인력분들이 계시고요.
네. 음. 네.
그분들이 업무를 많이 줄여주고 계세요.
어.
그리고 공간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게 사실은 학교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자체와 같이 협력을 해서 지역 공간을 확보를 하거나 아니면 학교 밖 돌봄 시설을 이제 확충하는 방안을 논의해서 좀 대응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충남 지역의 경우 지난해 시범사업을 통해서 지역에 맞는 이 충남형 늘봄학교 운영을 시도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 충남형 늘봄학교만의 특징이나 차별점은 어떤 걸 좀 꼽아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우리 지역 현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네.
우리 충남 같은 경우에는 도시와 그리고 농촌이 약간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혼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과후 학교와 돌봄 같은 경우에도 지역 간 격차가 좀 큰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격차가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도시에서는요.
어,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농촌 같은 경우에는 어, 강사나 아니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 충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지역의 여건을 조금 해결하고 이런 지역 여건을 반영해서 우리 충남만의 늘봄학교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중점으로 갖고 있는 부분이 저희는 이제 지역과의 연대 협력, 그리고 어, 온 마을이 마주 돌보는 이런 생태계를 조성해 가려는 게 아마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누구나 누리고 그리고 모두가 키우며 행복을 열어가는 이제 충남, 충남형 늘봄학교라는 이제 추진 방향을 갖고요.
음.
어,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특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이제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저희 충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은 학생이 참여할 수 있도록 교육부에서 이제 어 제시한 초일 맞춤형 프로그램을 조금 더 아이들에게 어 이제 확대해서 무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등학교 올해 일 학년 학생들에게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방과 후 학교까지 사실은 무상 지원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교육소에 학생 친구들이 있거든요. 뭐 특수교육 대상 친구들이라든가 아니면 다문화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좀 더 촘촘히 살피기 위해 이제, 이제 지원해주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열일곱 명의 보조 인력을 채용해서 이제 지원을 해줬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역청의 이제 특수교육 지원센터에서는 어 맞춤형 늘봄 프로그램을 조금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다문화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저희가 다문화 늘봄 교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점들이 아마 어, 다른 지역과의 조금 차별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이 늘봄 학교는 지역 학교, 뭐 지역 사회와의 여-, 협력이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을 좀 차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역의 인적 자원을 연계하고 활용해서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는 게 또 과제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충남형 늘봄 학교 운영에서 또 중점을 두고 추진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마 이제 우리 충남에서 가장 중점인 부분이 아마 말씀하신 것처럼 대학 지역 연계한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한테, 아이들에게 이제 질 높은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게 저희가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 지역 프로그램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프로그램 중에 하나는 농촌 체험농장 연계 늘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어, 이 프로그램은 어, 농촌진흥청하고 그리고 충남의 농업기술원과 연계한 사업입니다.
네.
어, 작년에 저희가 이제 천안의 선거초에서 시범 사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이 부분을 운영을 해보니까 어, 아이들에게도 참 좋고 그리고 예, 지역 입장에서도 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장하고 있고요.
네.
어, 이 프로그램 내용은 학교에 텃밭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아이들이 텃밭을 가꾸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정규 수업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방과후 활동 시간에 이제 텃밭을 가꾸는 걸 좀 해보고, 그리고 어, 그 해보는 와중에 이제 항상 텃밭만 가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만약에 텃밭을 가꾸지 않는 시간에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식물 테라피 아니면은 농작물을 활용한 뭐 음식 만들기 이런 이제 농촌 체험 학습을 조금 어, 구성해서 구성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고요.
음. 네. 네.
어, 현재는 저희가 십구 개교, 한 이십육 실, 한 십오 개 체험농장과 연계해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대학과 연계한 프로그램도 조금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저희가 지역에 이제 많은 대학들이 있잖아요. 이 대학의 어, 인적, 물적 자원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해서 학교 안에 이제 어, 들어갈 수 있는 늘봄 프로그램 혹은 학교 밖에 할 수 있는 늘봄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어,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음.
어, 뭐 영역도 되게 다양합니다. 뭐 환경부터 해서 뭐 인성, 뭐 에이아이, 뭐 예술까지도 조금 다양하게 있고요.
네.
현재는 한 사십일 교 육십오 강좌 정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약간 뭐 특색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천안에 이제 어떤 모 대학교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모 대학에 모 과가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그 반려견과 관련된 이전 이런 프로그램을, 늘봄 프로그램을 만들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반려견 식물과 관련된 그 한 학기 과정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뭐 반려견을 조금 관리하거나 아니면 그, 그 반려견에 대한 그런 감정을 읽어주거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해주는 그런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대학하고 하고 있는 게 어, 에듀테크 혼합 수업 프로, 늘봄 프로그램이라고요.
네.
요것은 이제 에이아이, 코딩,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된 프로그램들입니다. 어, 대학들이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이제 어, 소프트웨어 교육과 관련된 인적, 물적 인프라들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학교로 직접 이제 찾아와서 수업을 해주시는 건데요.
네. 음.
어, 요거는 이제 어, 대학생 혹은 대학원생 혹은 교수님께서도 직접 오십니다.
음.
그래서 그 천안에 있는 지금 저희랑 같이 하고 있는 이제 대학, 한 대학 같은 경우에는 천안에서 어, 부여까지 한 시간 반을 가주세요.
네.
그리고 한 시간 수업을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다시 한 시간 반을 해서 천안으로 가시, 다시 돌아가시는, 이렇게 고생을 해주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어, 요거 같은 경우 저희가 한 사십삼 개교 그리고 지역의 네 개 대학과 지금 연결해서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정말 뭐 최신 첨단 기술이면 기술이고 또 뭐 아이들의 정서적인 부분까지 다양하게 지역사회, 대학과 연계해서 좀 아이들이 배워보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지역 간의 교육 콘텐츠 격차 등을 좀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좀 할 수 있겠다 싶은데요.
네.
어떤가요?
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역의 격차가 발생하는 것은 사실은 지역에 한정된 자원을 활용하기 때문에 그 밖을 넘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격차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육청에서 이렇게 지원해주는 학교, 그러니까 지역을 넘나들어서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어, 격차 해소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음. 네.
어, 한 가지 예로 이제 문화예술 교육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문화예술 교육 같은 경우에 사실은 지역 격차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아무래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지역 간의 지역 기반의 자원을 활용한 대부분 교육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도시와 농어촌의 격차를 만들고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을 사실은 우리 도교육청에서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이제 어, 전문기관, 문화예술 전문기관과 연계한 어, 문화예술 체육 강사를 지원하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농어촌 지역에서, 특히 농어촌 지역에서 아이들이 뭐 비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뮤지컬이라든가 이런 건 아이들 배우고 싶어도 사실은 뭐 강사 확보라든가 아니면 프로그램 때문에 운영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아이들한테 다양한 강좌를 개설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직접 강사 프로그램을 보내주고 있고요.
음.
어, 현재는 한 백삼십 개 강좌 그리고 한 팔십 명의 강사를 현재 지금 파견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이 충남형 늘봄학교, 이 학교 현장에서의 반응은 어떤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어, 아직 정책이 시행된, 시행된 지 사실 두 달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정식적으로 현장의 반응을 이제 모니터링하거나 하지는 아직은 못했고요.
네.
그리고 좀 반응도 말씀드리기가 좀 쉽진 않긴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사실은 운영을 했기 때문에 현장의 이야기를 조금 들은 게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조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학생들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대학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제 대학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좋아하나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대학에서 이제 저희가 대학 프로그램이 갈 때 교수님도 가고 그 다음에 대학원생이나 대학생들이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마치 이제 형하고 누나 같대요.
아.
그러니까 이제 프로그램 할 때도 이제 형 누나처럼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어, 재밌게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참여하는 거에 되게 재밌어하고 흥미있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요. 근데 이제 늘봄 학교 사업 이 학기에는 전면 확대될 거라고 하죠.
네네네.
네, 이제 일 학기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지만 또 현장에서는 이 학기 준비로 바쁘실 것 같거든요. 학생들이 원하는 또 다른 또 맞춤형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도 계속해서 좀 과제가 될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는 좀 어떤 노력들을 기울이고 계십니까?
어, 저희가 늘봄학교를 준비하면서 세 가지의 방점을 찍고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학교와 교사에게, 학교와 선생님들께 어떻게 부담을 주, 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 이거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학교의 부족한 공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리고 세 번째는 프로그램의 질과 그리고 이런 다양화를 어떻게 조금 더 할 수 있을까. 요 세 가지를 사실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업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지난해부터 이제 우리 교육청이 이제 어, 교사와 학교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이제 늘봄 지원센터 중심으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부분을 조금 고도화하고 그리고 약간 체계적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학기부터는 조금 더 늘봄 지원센터 중심의 업무 전담 체계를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을 조금 학교급을 나누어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대, 중대규모 학교, 학생들이 좀 많은 중대규모 학교나 아니면 특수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로 한 이백사십 명의 업무 전담 인력을 이제 채용을 해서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운영하는 체제로 이렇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규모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늘봄 지원센터 중심으로 해서 소규모 학교를 묶어서 통합 관리하는 이런 체제로 갖춰 갖추어서 갈, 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을 사실은 준비하기 위해서 어, 이제 업무 매뉴얼이라든가 이제 공통된 업무 매뉴, 매뉴얼이라든가 아니면 업무 관리 시스템, 그 다음 뭐 인력들에 대한 뭐 연수 계획, 이런 역량 강화 연수 계획, 이런 것들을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간 문제의 경우는 조금 저희가 이제, 어, 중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학기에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어, 저희가 이제 과대 과밀학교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동네방네 늘봄교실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작년에도 운영했던 사업인데요. 어, 지역의 이제 아파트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거기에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인력과 프로그램을 투입해서 운영하는 그런 학교 밖 약간 그런 늘봄 교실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과대 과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동네방네 늘봄 교실을 통해서 어, 지역 공간을 찾아서 조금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사실 요번에 어, 김태흠 우리 도지사님께서도 이제 그, 그 풀케어 정책을 발표를 하셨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약간 학교 밖 돌봄 시설을 조금 확대해서 지자체와 함께 확대하는 방향을 논의해서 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장학사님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어, 모두가 만족하는 정책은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어, 모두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정책은 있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어, 이 늘봄학교가 이게 결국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정책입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충남교육청에서는 무엇보다 어, 더 많이 촘촘하게 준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지역사회 연계, 어, 지역의 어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은 늘봄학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나 교육청의 힘만으로는, 힘만으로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둘러싸고 계신 우리 지-, 지역, 그리고 마을, 지자체 이런 모든 분들이 어, 우리 아이를 키운다라는 마음을 가지, 가, 가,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지원해주시면은 조금 더, 어, 늘봄학교가 안정적으로 정착이 되고 아이들에게도 좋은 경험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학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남형 늘봄학교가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잘 반영해서 운영될 수 있도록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